더 그대로 맘을 따라 너에게 가는 나의 발걸음은 마치 구름 위를 나르는 듯해 꿈속에 언젠가처럼. Only if you waited for me, then I could walk through the fire for you. When you say my name, the whole world stops. I'm amazed at the way you see me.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자꾸만 웃게 돼. 너의 마법에 걸린 것 같아. 나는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있어. I say you stepped into my heart, softer than summer night, became my everything. There's no way without you now. 종일 네 목소리 듣고 너무 행복해 눈물도 짓고 온통 네 생각에 가득한 수많은 밤들을 지새우곤 해. You're my treasure in my soul. You're the reason of my smile. 눈 속에 빈 웃음들은 어린 날에 본 소설 속의 이야기들보다 더 그대와 들뜨게 하네. Wherever you go, whatever you do, 널 알아볼 수 있을 것 같아. 멈추지 않는 내 심장이 죽을 것 같이 뛰고 있어. I say you stepped into my heart, softer than Summer night became my everything. And now I know you're a piece of my heart. You take my hands, take my whole life. Do you see the flowers in my eyes? I take you now, I know there's no way without you now.
야, 부석순의 자꾸만 웃게 돼.
아, 너무 따뜻한 무대였습니다.
네, 좋았습니다.
네.
자, 그런데 너무 아쉽지만 어, 저희가 이제 마지막 인사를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너무 아쉽게도 저희가 노래가 너무 많지 않아서
네. <laughs> 네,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음, 맞아요.
네.
아, 그래도 이 곡은 안 하고 갈 수가 없어요.
아, 이 곡은 꼭, 꼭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예.
어, 마지막 무대에 앞서서 어, 우리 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네.
네.
어, 다음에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정말로 오랜만에 여러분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가웠습니다. 여러분, 아, 진심으로 너무 사랑해요.
네.
진심으로 너무 오랜만에.
아, 마지막 무대 조금씩 힌트 없나요?
힌트요? 힌트는 그냥 네. 그러니까 사실 저희가 노래가 이거밖에 안 남긴 했어요.
네.
네, 이거밖에 없어요, 사실.
네. 앨범을 두 장밖에 안 내가지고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네네.
아무튼 뭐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 어, 가시는 길 조심히 가셨으면 좋겠고
네.
네.
가서 네, 맛있는 밥도 드시고 어, 푹 잘 주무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또 저희 부석순의 좋은 음악으로 또 찾아올 테니까요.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은 인사드리고 저희가 파이팅을 외치면 여러분들 해야지 하면서 다음 곡
네. 네.
어우, 좋네요.
알겠습니다.
네, 그럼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석순이었습니다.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라 부석순! 감사합니다.
파이팅! 해야지! Let's go!
Golden wave! 파이팅! 파이팅!
부석순!
일어나야지 아침인데 가다 해가 저인데 집밥은 신문 보자be
Take out the video.
머릿속에 잘라보여 나나나 또또또 또 이리저리 좀 내려보자. 우린 여러분의 부석순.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못하겠어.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만나서 너무 반가워요. 여수 다음에도 또 올게요. 호! 호! 다음에 또 온다고 약속했어요. 모아형님은 하트 하트 Let's go.
친구들은 다 왜 잘나 보여 나나나나 도도도도 아둥바둥도 이리저리 자
이어폰 더블 행복 둘다 텐션을 펌핑 힘을 좀 내어보자.
우린 여러분의 부석순. 반복되는 하루의 시작이 되는 이 노래 네 옆에서 불러주겠어. 힘내지 못하겠어.
Give it up, never give it up, yeah. 오케이.
나갔다 내려가는 중심같이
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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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항상 마시고 물 한번 마시기. 자 여기서 비타민 A, B, C. 반복되는 하루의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